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오늘은 지구정복에서 쿠지를 하고 왔어요. 오늘의 쿠지는 바로바로 귀멸의 칼날 우즈이 텐겐 등장! 상품 소개를 해보자면 A상 big scale 텐겐 피규어, B상 탄지로 피규어, C상 텐겐 피규어, D상 이노스케 피규어, E상 네츠코 피규어, F상 초코노코 텐겐 인형, G상 글라스 컬렉션, H상 캐릭터 아트 타올, I상은 메모지 세트, J상 rubber strap, last one은 big scale 텐겐 피규어 메탈릭 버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가 뽑고 싶은 것은 바로 귀멸의 칼날 2기의 주인공인 텐겐 피규어. A상, C상 둘 다 너무 좋은데 C상의 기와 발받침 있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더 마음이 갔어요. 자, 그럼 오늘도 저희의 wish가 나올지 기대해보면서 쿠지 let's go! 율달.
네. 자, 일단 5번.
<laughs> 오케이.
종이가 좀 뭉쳐있네. 해볼게요.
네. J,
J,
G, 오!
G,
컵 나왔어.
오, 컵이야. 오, 컵 좋아.
컵도 몇 개 안 남았어.
그, 야, I,
I, J,
J,
쎄해.
야,
G.
G.
<laughs> 그래, 컵이야.
오, 컵 그래도 두 개다.
컵 거의 다 가져갔네. 이제 두 개 남네.
<laughs>
그러네요.
신기하네.
오호.
세 번을 또 뽑아보시지요.
아, 네.
이거는 제가 일로 치울게요.
네.
눈에 띄는 친구. 얘랑 얘랑.
산리오 때처럼 잘 뽑으면 연속으로 세 번 또 뽑아.
여러분이 잘 뽑으시더라고요.
<laughs> 가볼게요.
네.
아이, 아닌 것 같은데.
I,
<laughs>
J.
J. 운이 아닌가 봐요.
손 떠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야!
J, 아이고.
J.
저랑 반대로 이제 떠시네.
<laughs>
<laughs>
오늘 그냥 막 뽑아야 되나 봐, 나는. <laughs> 모르겠어.
그래?
가보자. H, 새로운 게 나왔어.
H. 아니야.
<laughs>
하위, 새로운 거야? 하위상? H?
우리 H는 지금 처음 나왔어.
아, 처음이야. J.
J.
이럴 수가 있나?
야! 에이.
H. 오! <laughs>
두두둥.
약간 그때 원피스 느낌이 살짝,
<laughs> 두두둥.
그러게요.
아주 살짝.
아, 두 판인가요?
두 판.
네. 아, 근데 여기서 나올 거야.
그런가요?
제발. 확률만 높여주고 가는 걸 수도.
<laughs> JJ.
얼마 안 남은 느낌인데.
응? 나 손이 좀 떨리는데? 씨!
이!
어.
오!
<laughs> 뽑고 싶었던 거 뽑았다.
오!
그거.
오!
대박.
오!
<laughs> 대박, 대박.
이거! 와, 그래도 텐겐 하나는 넘어가네.
대박.
근데 15장에 하나 나온다고? <laughs>
<laughs>
어?
어?
두 줄? 다 두 줄이야? 아, 다 두 줄이네?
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어.
아니야, 안 보이. 아이씨. H다. <laughs>
<laughs> 히히히히히히.
컨텐츠를 아시는구나.
응.
나 딱 하나만 뽑아볼게. <laughs>
그래. 먼저 하나 뽑고.
야.
자, 일단 제가 뽑은 거에서 잘 안 잡혀.
응. 근데 너
하이상. 하이상. 이제 이름을 보면 좀 알아.
허락?
하이상. <laughs>
어떡해.
하이상이다. H.
얘도 뽑아, 뜯어봐. 60번 믿는다.
믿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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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로?
잠시만. 일단 텐겐은 아니야. 근데 D! <laughs> D다!
D다! <laughs> D예요!
<laughs> D예요! 와!
이노스케!
자, 61번. 그냥 번호만 보고 뜯는 거예요. 자, 뜯는다.
설마 같은 번호 하진 않겠. 오, 다행이다.
하이상이다.
에.
J상.
안 됐어요?
네. <laughs>
여기는 용산이에요. 다리랑 잠깐 놀러 온 김에 가볍게 몇 판 하려고 들러봤어요. 제발 A 나오면 좋겠다.
H?
H. 아하.
아니야. H는 아닙니다.
A상이 안 나와서 아쉽지만 그래도 C상이 무려 2개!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럼 얼른 리뷰하러 let's go! 율달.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입니다. 와, 이렇게 많이 뽑아왔습니다. 지금 뭐 화면에 지금 거의 가득 차고 지금 차고 넘쳐요. 이쪽 보면. 일단은 리뷰를 하려면 책상을 이제 좀 정리를 하고 리뷰하는 것들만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테이블을 치우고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율달.
자, 우선은 타올입니다. 네, 타올은 뭐 지금까지 나왔던 거랑 비슷하게 저희는 텐겐, 시노부, 무이치로죠. 미츠리, 기유 이렇게 뽑아왔고요. 네, 타올은 뭐 딱히 특별한 거는 없어요. 그냥 보통 나오는 것처럼 뒷면이 타올이고 앞에 아트 들어가 있고.
율달.
자, 그 다음으로는 메모지인데 저희는 이제 텐겐이랑 젠이츠 이렇게 뽑아왔고요. 이게 텐겐 메모지인데 안에 보면 이렇게 한지 같은 느낌의 메모지고, 그 다음에 줄도 이제 쭉쭉쭉 그어져 있는 게 아니라 약간 필기체처럼 끝이 이렇게 얇아지는 그런 메모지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포스트잇은 아니고 그냥 테이프 같은 걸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쓸 수 있는 정도의 메모지인 것 같고요. 이렇게 좀 귀여운 캐릭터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화 안에서 나왔던 명장면들이나 아니면 그런 일러스트들을 여기에다가 넣어줬네요.
율달.
자, 여러분 이렇게 스트랩이 있고, 일단 저희가 갖고 있는 스트랩이 총 11개예요. 일단은 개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 뜯기는 좀 그래서 가위로 이렇게 윗부분만 좀 잘라서 지금 다 대기 상태인 거고, 저도 아직 뭐가 있는지 몰라요. 한번 빠르게 열어볼게요. 중복이 나와도 그냥 아쉬워만 하고 바로 넘어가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 둘, 셋, 짠! 우와, 우와, 렌고쿠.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뭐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짠! 우와! 네즈코. 이제 텐겐만 나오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짠! 오, 무이치로. 오, 그 다음 하나, 둘, 셋, 짠! 오, 미츠리. 자, 지금까지는 아직 중복이 없어요. 그 다음 하나, 둘, 셋, 짠! 어떻게 중복이 없다고 말이 끝나자마자 중복이 나오지? 그 다음 하나, 둘, 셋, 짠! 오, 시노부. 오케이. 이거 중복 아니에요. 새로운 거. 하나, 둘, 셋, 짠! 오케이. 아, 이게 11개니까 좀 힘들다 이거. <laughs> 자, 일단 하나, 둘, 셋, 짠! 오케이. 이 철퇴 쓰는 친구죠. 자, 이제 마지막에서 세 번째. 하나, 둘, 셋, 짠! 무이치로. 그 다음 하나, 둘, 셋, 짠! 오! 오바나이. 자, 마지막이요. 자, 텐겐 나와라. 텐겐 나와라. 하나, 둘, 셋, 짠!
저번에 원피스 코스터 때도 그렇고 이번 스트랩도 그렇고 중복이 참 많네요.
율달.
자, 그 다음으로는 컵입니다. 이거는 그냥 크기로 봤을 때는 박스도 그렇고 그냥 딱 손바닥 사이즈인 것 같고, 탄지로, 네즈코, 젠이츠, 이노스케, 텐겐이겠죠? 좀 진한 남색이라서. 네, 일단 저는 젠이츠가 나왔으면 좋겠고, 뭐 하나 더 욕심을 부리자면 네즈코 아니면 탄지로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뭔가 색깔 배색이 저는 이게 되게 레트로하고 좋아서. 네, 일단은 이거 잡은 김에 한번 바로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오! 탄지로다! 검신, 그리고 대나무 디자인으로 이렇게 문처럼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그 탄지로 그 망토? 망토 같은 데 있는 문양이죠. 카마도 탄지로라고 써 있는 건가? 모르겠어요. 이거는 유리가 그래도 꽤나 좀 두꺼운 유리? 많이 두껍진 않고 그냥 보통 그냥 유리컵 정도의 두께인 것 같은데, 그래도 좀 한 손에 딱 들어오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른 하나 여기 있는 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을 때 젠이츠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으니까 젠이츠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짠! 젠이츠, 오케이. 와, 여기 망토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젠이츠 검신이겠죠, 이것도? 하, 그래도 나와줬구나. 그래, 스트랩보다는 컵에서 위시가 나와주는 게 더 좋죠. 마음에 드네요.
율달.
자, 그 다음으로는 이노스케 D상이고요. 판에 하나밖에 없는 거를 뽑아봤어요. 자, 이렇게 오픈을 했고, 일단은 블리스터, 네, 이렇게 바로 열리네요. 이노스케 앉아있는 거 통짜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모자 조형 보면 진짜 요 도색도 그렇고 요 귀 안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털을 표현한 걸까요? 음영 처리도 진짜 잘 돼 있고 도색도 엄청 좋아요. 여기는 좀 비어 있어요. 쓸 수 있는 건가? 오! 씌워도 되네. 뭔가 자는 것 같죠? <laughs> 이노스케도 여기 몸 요런 라인 같은 데에 되게 약간 진하게 도색이 돼 있어서 뭔가 음영 처리를 좀 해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 여기 멧돼지 털, 그리고 요런 디테일 같은 것도 신발 끝에 이렇게 털처럼 돼 있는 것까지도 신경을 써서 잘 만들어 줬네요. 판이랑은 결합이 되는 그런 결합부는 없어요. 그냥 판 위에다 그냥 올려놓는 정도? 그냥 딱 주먹밥 시리즈 같은 느낌의 피규어인 것 같고, 이노스케 좋습니다.
율달.
자, 그 다음으로는 텐겐 드디어 이렇게 봤을 때도 blister 포장이 돼 있어서 일단 이것도 한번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가 있고 텐겐, 발판, 칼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만화보다는 눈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매섭게 돼 있는 느낌이기는 해요. 그리고 피부가 뭔가 모르게 조금 더 이제 투명한 느낌? 일부러 그렇게 뽑았나 싶을 정도로 좀 투명한 느낌이 있기는 해요. 일단 발판이랑 같이 결합을 해서 보여드리자면 일단 이거는 플라스틱이에요. 네, 발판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는 다 이런 근육 갈라진 것도 다 표현을 잘 해준 것 같고, 일단은 칼도 같이 한번 껴볼게요. 칼까지 쥐어줘 봤고, 일단은 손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칼을 껴줘야 돼요. 그래서 손가락이 되게 다른 피규어들이랑 좀 다르게 좀 이렇게 약간 유연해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유연해서 좀 끼우기가 편한 것 같고, 근데 약간 좀 많이 유연해가지고 약간 좀 헐거운 느낌이 좀 나긴 하는데, 여기도 이렇게 약간 공간이 있죠. 이렇게 양면에 한자가 다 보일 수 있게 지금 이렇게 껴줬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크기도 좀 크고 A상에 비해서 좀 가려져서 그렇지 C상도 진짜 괜찮은데요.
율달.
자, 이렇게 여러분 텐겐 쿠지가 끝났고요. 텐겐 그래도 뽑아서 다행이고, A상이 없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자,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올 거고요. 네, 재밌고 귀여운 컨텐츠로 또 찾아뵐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